마태복음 십팔 장 오늘 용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죠? 두세 사람이 함께 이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풀면 풀린다. 이 이야기도 이제 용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여기 이제 우리 십칠 장에 여기 보면은, 아, 이제 십, 예, 예, 십칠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와서 아, 이제 제자들을 가르치는데, 오늘 십팔 장, 십팔 장도 이 제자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오늘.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십팔 장 일 절에 뭐라 했습니까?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이제 이야기하는데, <laughs> 왜, 왜 크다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거 다, 이 묻는 이유가 뭐겠어요? 예. 이 제자들 중에서 자기들끼리도 늘 싸우고 누가 크냐.
자기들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나 보죠.
어, 우리, 우리 집에도 애 몇 명 있는데 얘들도 이제 어떤 순간에서는 이제 이런 자기 몫을 이제 끈, 이제 누가 이제 크냐 뭐 이런 이야기들은 항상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자, 오늘 이제 오늘 이제 제자들이 지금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제자들을 교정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 헛소리, <laughs> 뚱딴지 같은 소리를 고치는 그런 것으로 이게 이제 복음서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도 이 이제 제자들이 <laughs> 다 네, 이 절요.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음. 자, 여기서 이 제자, 이 어린 아이는 그 당시에 가장 낮은 사람이에요.
음,
이 지금 예, 제, 제자들이 누가 크냐 이라니까 가장 낮은 아이를 데려와 가지고 뭐라 했습니까?
네. 음, 음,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음. 그래서 뭐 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자, 자, 왜, 왜 어린 아이는 자기를 낮춥니까? 뭔가 모르니까 배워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어린 아이의 모든 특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아이를 어떻게, 어, 어떻게 한다고?
음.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어린 아이가 뭐예요, 지금?
음.
음, 낮은 아이인데, 이제 이 아이를, 이 낮은 아이까지 너희들 영접해라.
네. 음.
예.
음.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어. 자, 이 지금 연자 맷돌이요. 이런 건데요. 이 지금, <laughs> 이, 이, 이 맷돌을 메고 <laughs> 바다에 빠지라라는 거예요. 이 지금 그러면 왜 이게 연자 맷돌이 나왔겠습니까? 이 지금 니, 너 잘못하다가는 죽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 말인데, 사실은 이 바다, 이게 인간적인 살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바다는 무슨 바다겠어요?
네. 음.
이 바다는 지중해가 홍해가 아니고 갈릴리 바다도 아니고 지옥의 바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 바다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어린 아이를 실족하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 왜, 왜 실족하겠어요?
크다고 자기들이 자랑하는 거 아닙니까?
교만한 거죠.
예.
교만하다 보니까 이 지금 이 어린 아이를 실족하게 내가, 내가 이 어린 아이를 못 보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면은 차라리 이, 이제 그러면서 너희들 지옥 간다라는 문학적인 표현이다.
음.
문학적. 그래서 이거는 묵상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지옥을 갈 것인데 이 땅에서는 어린 아이들을 실족하게 되는 것이요.
음.
그래서 실족, 그래서 뭐 칠 절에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 이런 일이 실제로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어, 자, 너, 너희들은 이런 화를 입지 마라.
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팔 절.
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아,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것도 비유입니다. 이거 찍어내버리라 한다고. 지금 모슬렘들은 다 뭐 손발 자르고 이러잖아요.
음.
그게 아니고 비유라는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비유기 때문에 이게 손발 자른다고 뭐 또, 또 뭐 눈 나오죠?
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음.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건 문자적인 게 아닙니다. 비유라는 이야기를 알아야 되고 계속.
삼가 이 작은 자 중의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어.
그럼 이 천사들이 이렇게 이 소자나 어린아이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겠죠.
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왜, 왜 자꾸 작은 자 이야기를 하니까 아까 뭡니까? 누가 크냐라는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 지금 작은 자를 계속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십이 절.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예. 예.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자, 이거, 이거 한번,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깨, 깨달으셨어요?
교만하게 뭘 하다가 정말 예, 작은 어, 그 겸손한 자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겠죠.
어. 예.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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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자들이 만약에 이제 이 하다가 높지 않은데 내가 이, 이, 이 사람들은 뭐냐면 내가 뭔가 능력이 커야 일을 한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자기가 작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이 마치 내가 사역이 안 되는 거야.
음,
이 양을 잃어버리듯이 잃어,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건데, 너희들이 사역을 하더라도 절대 잃어버릴 수가 없어. 아니, 중요한 거는 그래서, 그래서 자, 이제 십오 절에 이제 또 나오는데, 그래서 지금 뭡니까? 여기서 아까 이 지금 이 천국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라니까 이 지금 높, 높은 노, 이 누가 크냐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용서라는 이야기로 이렇게 또 이게 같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읽으면서 봅시다.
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자, 만약에 여기에 뭐가, 뭐, 뭐가 지금 요, 여기에 뭔가 이게 공간이 있었겠죠. 누가, 누가 이, 있었던지, 아니, 이 이야기를 이어서 한 건 아닌 것 같고, 지금 이제 마태는 이걸 연결해서 썼지만, 요 앞에 무, 무슨 일이 있었겠어요?
네.
여기, 여기에서. 여, 여백이 어떤, 어떤 대화가 있었기에 이렇게 이야기했겠어요. 예. 뭐, 제자들이 물었겠죠. 뭐, 형제가 죄를 보면 뭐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할까요? 이 사람 지옥 갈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지옥 갈 사람 내버려 둬야 됩니까? 이렇게 되는데 예수님 뭐라고 하냐니까, 아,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음, 아. 자, 그래서 이, 왜 데리고 가서 두, 두세 증인을 데리고 갑니까?
음,
너 용, 진짜 회개해라. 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두세 증인 나오고요.
네.
또, 예, 그리고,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음, 음, 예. 자, 그래서 이제 두세 증인이 가서 되는데 만약에 말 듣지 않거든 뭐 같이 여기라고?
세리.
자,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게 지금 마태 그 자신의 정체성을 이야기하는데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 말은 마태복음밖에는 없습니다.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 지금 마태가 왜 이걸 썼겠냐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때 당시 지금 예수님 저 제자들 지금 가르치고 있는 그 당시 그 시대에 이 마, 저 세리들이 무지하게 말을 안 들었나 봐요.
네. 예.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주사님, 아니야, 그게 아니고 세리같이 여기라 이 말은 뭐냐면 <laughs> 이 지금 마태가 뭐냐면은 세리잖아요.
용서를 안. 예, 예,
내같이 세리같이 여겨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리, 세리도 어떻게 됐다고?
세리도 용서. 예, 예.
예수님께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세리가 나쁜 의미와 좋은 의미가 다 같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세리는 이게, 이게 멸망당해서 죽을 사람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옛날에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리라 이라니.
지금, 지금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이러면은 단죄하고 정죄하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응,
어.
이런 이방인과 세리와 같은 사람이라도
어.
그렇지.
교회에 와서 말 듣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 뒤에가 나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십팔 절, 십구 절.
그, 자, 그래서 읽어보세요.
응.
그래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네. 어, 어. 또. 예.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네,
예. 그, 자, 여기서 두 사람이 나오죠. 여기서 두 사람 나오고, 여기서 두세 정인 이렇게 나왔어요. 두, 두.
네.
그래서, 이, 그래서, 와.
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음. 자, 그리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자, 그래서 우리가 요것만 딱 떼어가지고 여지가 어떻게 기도했어요?
음, 무조건 구하는 거 기도하면 하나님 합심해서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그러니까 제목이 뭐였어요?
음,
제목이.
오늘, 오늘 지금 용서와 관련지어야
오늘은
용서.
되는 거죠.
용서에 관한 건데, 이 본문은 용서에 대한 기도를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뭘 달라는 기도를 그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예,
그러면은 이방인과 같고 세리와 같이
음,
음,
말을 안 들을지라도
그렇죠,
음,
기도해 합심해서 용서를 위한 기도를 하면 들어주신다, 이런, 이런 얘기겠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방인 세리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음, 음,
잃어버렸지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다.
음,
그 이방인들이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이다. 흑암에 앉은 자들이에게 뭐 비쳤다고? 빛이 비쳤다. 이게 이제 이방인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자기들만 옳고, 어, 이 이제 다른 사람들은 다 이제 개돼지로 생각하는 이런 것들은 잘못된 거죠.
음.
자, 그래서 또, 또 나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어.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음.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자, 요, 요 말씀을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지금?
<laughs> 굉장히 상세하지요.
네.
아마 마태가 자기가 세금 거두면서 <laughs> 이런 상황을 많이, 많이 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십칠 절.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한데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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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마 이런 상황들을요, 이 마태가 세금 거두면서 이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죠? 아, 예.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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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 자, 이게 지금 용서에 대한 이야기가 이 전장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장을요, 다르게 사용하지 말고, 이, 이 누가 크냐라고 높으려는 이 제자들, 아, 오늘날 말하면은 큰 교회에서 유명해지려고 하는, <laughs> 아, 이 우상을 쫓는 목사들, <laughs> 아, 또 교회에서 장로 되려고 그냥 막 이렇게 저렇게 하는 그런 평신도들, 또 뭐 권사가 아무것도 아닌데 권사 되려고 높이 올려고 되려고 하는 저 교회, 교회에 나오는 그 자매들, 이런 사람들, 아, 또 저같이 이렇게 항상 교만, 교만이 도사리고 있는 이 송목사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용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뒤쪽 부분에 이게 만, 만, 얼마였습니까?
네. 만달란타.
마, 만달란트였나요?
만달란다.
아, 예.
음.
그 만달란트
아.
음.
어, 탕감받은 사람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제자들이고 유대인이고.
음.
예.
어, 그런데 그거를 감사할 줄 모르고
예. 아, 아.
음.
그렇죠.
오히려 백 데나리온
어.
음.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는, 너 경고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너 그러면 안 돼.
그럼요. 이 제자들의, 그럼요. 제자들이 너희들 벌써 탕감받지 않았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용서, 우리 사역자들의 그 아주 필수, 사실 구원은 이 잘못하면요, 우리 사역자들이 어디 간다고? 연자맷돌을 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잘못하면 뭐야, 이, 지금 온 양손 양발이 있고 두 눈이 있지만 그거, 그거 가지고 그렇게 해서, 아, 이게 지옥 그 천국 가는 게 아니다.
음.
예, 그런 이야기죠. 예.
자, 그래서 오늘, 오늘 이제 이 말씀은 깨달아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모처럼 시작할 때는 못 깨달았는데 조금 공부를 하니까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여러분 말씀 묵상하면서 깨달으면 이 말씀이 예, 하늘 양식이 됩니다. 아, 그, 그 양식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